공중에 있네. 돌진. 오십일 퍼센트. 어, 싸, 쌌어?
Aye, aye.
아이, 제압이네.
Moving to position.
아이, 비다갔네.
They're backing up! Advance!
이것들은 무슨 허공에 지금. 자, 지금 나는 남자다님이 너무 많이 설, 그, 활동하고 있으니까 그거 말고 우리 블리, 블루비틀님이 가기 전에 런앤건
Moving to firing position.
sectoid를 한번 잡을 수 있을까?
Understood. Moving out. Here they come.
<coughs> 야, 망했다. 어우, 씨. 로드. 야, 적들 저렇게 많은지 몰랐네. 와, 역시 기지는 기지군요. 적들 기지는 기지야. 와, sectoid 한 명, 한 마리 잡으려고 이렇게 갔다가 이거. <laughs> 오, 완전 무서워. 자, 일단 headshot이 통한다는 거 봤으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자콤님이었나요? 아, hit and run으로.
Hunt 'em down. Orders confirmed. Moving out.
아, 진짜 방금 깜짝 놀랐네요. 자, 놈 죽이고
Taken care of. Hunt 'em down.
얘도 이 정도면 잡을 수 있을까?
Location confirmed.
자, 됐고.
Nailed him. Headed there now.
일단 이럴 때 중화비, 중앙기병이 필요한 거죠.
Roger that. Scanning.
얘가 돌진하면 안 되니까.
Time to motor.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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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유, 저게 왜 빗나가.
Missed the target. Go loud.
아, 너무 가깝게 갔다. 오! 안돼, 블루비틀님 죽겠는데요? 아우. 어, 큰일 났다. 야, 이걸 일단 한 대를 치고. 얘들은 피도 많아. 여덟 칸이야. 칠, 이 피면 안 된대. 큰일 났네. 얘도 썼고. 아, 아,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 칠십일 퍼센트, 칠십삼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육십구, 칠십일, 칠십삼. 터져라, 치명타! 그런 거 없성. 육십삼, 칠십이, 칠십삼. 어, 큰일 났네요. 음, 얘는 움직이고 쏴야 되겠는데. 구십사. 지금 데미지를 한번 받은 애들을 때려서, 아, 얘들 다 한 번씩은
Dead and gone.
죽게 생겼네. 와, 둘러싸져갖고 지금 움직이지도 못하네요. 아,
Affirmative.
애매하네. 예, 박스 줍지님 안녕하세요. 이러면 한 마리가 살잖아. 그렇다고 앞에다가 지금,
Kill confirmed. Moving to position.
아, 왜 엄폐를 안 해? 지금,
Bye-bye.
어?
My weapon's spent.
뭐지 방금? 반격했나?
Incoming fire.
오, 죽다 살았네요. 일단 살긴 살았으니까. 자, 다시 저장 한번 하고. 야, 이 정도로 어려울 줄 몰랐지. 빵야! 아, 빗나갔어.
Adjusting sights.
그러면 불러오기. 이렇게 되면 무조건 빗나가니까 다른 행동을 먼저 하고. 아, 이거, 아우, 씨. 역시 적군 기지라서 그런지 되게 강하네요. 보자. 얘를, 아, 탄창이 또 없어. 얘는. 이거 분명히 한 번에 못 죽이는데. 이의 연속 사격.
Target acquired. No way that
오! 오, 세 마리야.
Weapon sucking ammo fast.
아, 나. 자. 아닙니다. 난 남자아이다 아니면 잘못이 없죠. 무슨 전투 한 번 하고 나면 끝나겠어 지금. 하시 되겠는데 지금. 아, 그렇다는 것은 왜 봐, 욕하지 마요.
어, 예, 켈링님 들어가세요. 저 새끼를 어떻게 죽여야 되는데. 그렇다면
Headed there now.
오십칠 퍼센트. 아, 빗나갔어. 아, 왜 다 빗나가.
Negative damage.
자, 팔십오 퍼센트다. 앞에 장애물이 없어서.
He's down.
근데 그 방금 장애물이
What was that?
분명히 여기까지 올 거야.
Affirmative. Come get some.
자, 반격을 해놓고요. 예, 예. 얘들은 아마 육탄 공격으로 올 테니까
Got it covered.
얘는 일단 장전.
Let's rock.
그 블루비틀님이 기다리고 있다가 중하게 한번 날려야지. 아니, 지금 날려도 될 건데. 자, 아까 어디였냐면은 이쯤인데 조금 더 가야 되네. 저거 이동하면 못 쓸 건데. 아까 세 마리가 모여 있었으니까 한번 쏴보겠습니다. 아이고, 여기 말고. 죽어봐라 이 자식들. 여기서 좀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알피지!
Commander, you may want to instruct your men to exercise restraint when using explosives. While certainly effective at killing aliens, they also destroy the artifacts we're hoping to recover from the bodies.
어, 한 놈 맞췄어요. 데미지 좀 입혔네. 오케이, 한 놈 죽이고.
Just something to consider.
어? 안 죽었어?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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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얘들 두 턴 이동인가? 왜 두 번, 아, 돌진했구나. 대신에 돌진을 하면 공격을 못하죠. 너희들 다 죽었어. 이 새끼들. 오십사 퍼센트 명중, 오십육 퍼센트 명중. 설마 코앞에 있는 걸 이걸 못 맞출까? 와, 진짜 못 맞추네, 이 병신이. <laughs>
Enemy is still alive. Need a resupply.
이런 병신이 있나.
아, 어처구니가 없네요. 어처구니 없어. 괜찮아요.
X-ray down.
지금
Need a resupply.
얘가 여기로 움직여서, 아니야, 아니야. 블루비틀님이 레이저 총으로 얘를 한방 쏴주시면 돼요. 아니야, 블루비틀님도 레벨을 올려야 되니까 얘 말고 하고. 야, 여기 다 뭐야, 민간인이 잡혀있었는데 내가 민간인을 터트려버렸네 아까.
Got it. Moving.
알피지 쏴가지고. 어쩔 수 없지.
That's affirmative.
이렇게 죽여버리면 되죠.
Weapons empty. Can't engage.
어? 어, 한, 한 턴 안 남아있었나? 이런 쉣. 한 명 남아있었던 걸로 기억했는데.
Copy that.
<gasps> 탄약도 없다. 최대 이 데미지. 두 칸 남았으니까. 아, 데미지. <laughs> 맙소사.
Roger that. Time to kick this sucker off.
오, 망했다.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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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이건 아니지. 로드요. 여섯 시 일 분. 이십사, 이십칠. 아, 이거 참. 아까 어디서까지 했지? 아니, 이 쉬운 건데. <laughs> 난이도, 난이도도 이지고. 제가 성질이 급해서 이런 거 잘 못하겠어요. 아, 예, 아까 그 로켓 런처 발사하기 전이네. 자, 일단 다들
Ready to engage.
장전부터 하죠. 장전부터. 애들 내려오니까.
They're moving to flank me. Advance! Incoming over here.
어우, 겨우 살았네. 아니야, 로켓은 천천히 올 때.
육십이 퍼센트
Kill confirmed.
죽여버리고.
Aye, aye. Come get some.
Come get some. 자, 한 발짝 가서
Aye, aye. Come get some.
대기한 다음에
Ready to engage.
Come get some.
아마 크리살들 올 거예요. 내려오네.
Look sharp. Enemies rolling up.
Oh, shot wide, damn it.
아우, 다 빗나갔어.
Missed the target. Out of ammo here.
아니야, 존나 어려워. 왜 이렇게 어려워. 우와, 다 왔다. 자, 이때지. 이때는 정확하게 보이고 있으니까 괜찮아요. 재미는 있죠. 이렇게 쏘면. 자, 알피지. 예. 제대로인데. 자, 이 세 명으로 총알이 없네? 미친놈이. 제대로 쐈는데. 아, 좀 더 진행을 해서.
Moving.
설마 이걸 못 맞추진 않겠죠. 팔십칠 퍼센트인데. 그러게요.
Got him.
재장전을 좀 계속 했어야 되는데. 그럼 권총으로 쏴야죠 뭐. 죽여봐. 아, 못 죽이네. 죽여야 되는데. 팔십팔 퍼센트.
Bye-bye. No rounds. Copy that.
생포하려 했는데 안되겠네. 코앞에서 쏴버리겠습니다.
He's down.
자, 이번 탄은 전부 다 재장전하는 쪽으로
Ready to rock.
재장전하고,
Locked and loaded.
로켓 사용 불가네. 로켓은 한 번밖에 못 쓰는군요.
Solid copy, Commander.
네, 저장을 한번 하죠.
Moving to position.
I'm ready.
얘도 달려서 갖다 놓고.
Time to motor.
아, 이거 부서졌구나. 아이씨, 어째 엄폐 아이콘이 없더라. 자, 저장. 제가 다 퍼, 뭐야, 이 수류탄 같은 것도 하나도 없고. 애들 뭉쳐서 오면 진짜 난감해요.
Moving. Got it covered.
경계하고.
Headed there now. Roger that. Scanning.
아, 한번 블루비틀님이
On Overwatch.
경계하고. 아, 얘가 그거구나. 치료병이네요. 치료 한번 해주고.
Moving to position. Easy now, soldier.
스프레이 받아라! 바이오하자드처럼 소리 났어.
Shh. You hear that?
Heading to that location.
자, 재장전 하고요.
Good to go.
막 올라오는 것 같은데 이제
Got it.
Here they come.
왔어. 야, 빨리 돈다. 아, 왜, 왜 빗나가? 자, 석사 받아라! 두 번.
X-ray neutralized.
Guns dry.
그리고 오, 대령 진급이 예정되었다네요. 눈앞에서 쏘면
Moving.
아, 이게 그거구나. 런앤 사격. 자, 얘도 headshot을. 아니, 왜 바로 코앞에 있는데 오십사야? 확률이? 알 수가 없다.
Not a problem anymore.
이 영국 놈은 알 수가 없구나. 블루비틀님을 올려야 되니까.
Aye, aye.
그리고 블루비틀님이, 자, 아니지. 칠십팔 퍼센트면 맞춘다. 와!
Ah, adjusting aim.
이걸 못 맞춰요? 블루비틀님 어떻게 할 거야?
He's down. Negative ammo. I'm spent.
자, 두 마리 남았습니다. 저쪽이 대장이려나? 일단 숨어서 재장전을 하고.
Aye, aye.
그렇지. 왜 근데 블루비틀님 두 번 공격했지? 희한하네.
Let's do this.
얘도 숨고.
Roger that.
자, 엄폐를 해제하게 만드는,
Rousting them out of their hole. Gonna need to reload soon.
자, 엄폐하고 있는 곳에서 빠져나오게 하는 그런 사격이 있어요. 스킬이.
Roger, tracking.
자, 재장전하고.
We're green to go.
Roger. I've got my eyes on. Moving to Overwatch.
자, 정신감응.